거울 속 내 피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나요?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단순히 주름을 없애는 안티에이징이 아니라 노화 자체의 속도를 조절하는 저속노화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나이를 드러내는 곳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피부 나이를 늦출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 데이터를 기반으로 피부 저속노화를 위한 실천 전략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피부 노화는 단순한 늙음이 아닙니다. 피부 노화는 두 가지 경로로 진행됩니다. 첫째는 유전적 요인과 시간에 따른 변화, 즉 내인성 노화. 둘째는 햇빛, 공해, 흡연 등 외부 요인에 의한 외인성 노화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적은 자외선이에요. 미국 피부과학회에 따르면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자외선으로 인한 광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이십오 세부터 이미 시작됩니다. 콜라겐은 해마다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 진피층은 천천히 얇아지기 시작하죠. 두 번째, 데이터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에스피에프 십오 이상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한 사람은 사 년 반 후 주름이 이십사 퍼센트나 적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십 대 여성의 콜라겐 밀도는 이십 대보다 삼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오십 대의 피부 수분 손실률은 이십 대의 두 배 이상입니다. 즉, 우리가 매일 바르는 자외선 차단제 하나, 물 마시는 습관 하나가 몇 년 뒤 피부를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피부 저속 노화를 위한 다섯 가지 전략을 보겠습니다. 첫째, 자외선 철저한 차단이 중요합니다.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제품을 외출 삼십 분 전 도포하고 세 시간마다 덧바르기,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모두 차단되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둘째, 약산성 클렌징과 보습이 중요합니다. 피부 장벽을 유지하기 위해 피에이치 오에서 육 사이의 세안제 사용하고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보습제를 세안 후 삼 분 내에 발라주세요. 셋째, 피부 수분 환경 관리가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하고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수분 섭취하세요. 비타민씨, E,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식단을 유지하세요. 넷째, 수면으로 재생을 유도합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는 피부 재생의 황금 시간입니다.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이 피부 탄력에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다섯째, 시술도 전략입니다. 스킨 부스터 히알루론산 글리세롤을 직접 피부에 공급하고 레이저 시술로 진피층을 자극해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십 대에 본격적인 피부 관리에 돌입하지만 실제로는 이십오 세부터 이미 피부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기 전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현명가. 피부는 우리 몸의 거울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단순히 외모만이 아니라 삶의 질, 자존감, 그리고 노화를 수용하는 태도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미래의 여러분은 거울 앞에서 그때 시작하길 잘했어 라고 말하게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올게요.